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여기 밭에 왔는데요. 오늘 여기는 이제 82일차 올복합입니다. 82일차 올복합이고요. 오늘은 그래서 우리가 그 고추들한테 82일차 되니까 이제 고추들이 엄청 크잖아요. 많이 달리고, 이 올복합이 분지성은 약하지만 고추가 쑥쑥 잘 큽니다. 그래서 3, 4분지 고추들이 상당히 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고추 비료를 많이들 밀어 주실 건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하우스 일찍 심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고추가 정말 커가지고 지금 위에까지 다 이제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때 우리가 이제 비료를 계속 주잖아요. 이제 물에 녹여서 관주로 계속해서 주는데, 그럼 오늘은 그래서 이 비료를 많이 주는 게 유리하느냐, 적게 주는 게 유리하느냐, 그럼 왜 우리가 고추 비료를 이렇게 줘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해 볼게요. 자, 흙을 좀 깊게 들어가면요, 양이온 교환 수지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흙은요, 이 양이온 교환 수지가 낮아요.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흙에서 비료를 머금고 있는 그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를 나타내는 게 양이온 교환 수지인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흙은 10이에요. 전체 이제 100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조사를 했더니 우리나라 흙은 10입니다. 양이온 교환 수지가, 즉 비료를 머금을 수 있는 그 능력이 10. 이것보다 낮은 것도 있고요, 높은 것도 있는데, 이제 미국의 캘리포니아 흙은 38에서 52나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는 비료를 안 줘도 돼요. 비료 안 줍니다. 캘리포니아는 비료 안 주고 농사를 지어도 잘 자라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미국은 38에서 52, 52면요, 그냥 비료가 바닥에 깔려 있는 거랑 같습니다. 항상. 근데 우리나라는 비료가 없기 때문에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양분을 가지고 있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비료를 주면은, 흙에 비료를 주잖아요. 비료를 주면은 이 비료를 흙이 머금고 있지를 못해요. 다 쓸려 내려갑니다. 왜? 흙의 능력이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비료를 우리가 많이 줘놔도 이 비료가 다 쓸려 내려가거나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비료를 많이 주지 말라고 하고, 또 비료를 많이 주면은 잘못하면은 고추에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밑거름으로 두둑 크게 만들고 잘 만들고 하는데도 이 비료가 사라져요. 계속해서. 이게 흙의 능력 때문에 그래요. 흙이 비료를 머금고 있는 시간이 너무 적어요. 능력 자체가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비료를 줄 때 조금씩 자주 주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우리가 한꺼번에 많은 양을 줘도 얘가 많이 머금고 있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단위를, 어차피 주말 농부님들도 계시고요. 주말 농부님 우리나라에 많습니다. 주말 농부님도 계시고 텃밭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관수시설이 안 되어 있으면은 어려운 점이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제가 관수시설을 하라는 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가 물을 줘야 되잖아요. 어차피 물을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물 밀어줄 때 비료도 같이 녹여서 주라는 겁니다. 그 물 속에. 대신에 한꺼번에 많은 양은 주지 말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100평당 제가 얘기하는 것이 이제 복합비료나, 복합비료도 2종 복비가 있고 4종 복비가 있어요. 뭐 2종 복합비료도 괜찮고요. 4종 복합비료도 괜찮고요. 괜찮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녹여서 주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평당 기본 500g 정도만, 굳이 많이 줄 필요는 없어요. 물 주는 게 중요하지. 그래서 물 속에 이 비료 성분을 조금씩 이렇게 녹여서 주면요, 비료가 그대로 고추가 흡수를 잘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한꺼번에 그냥 비료 한번 주고 끝내야지 라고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은 관수시설 하셔서 그 관수시설로 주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이런 능력이 적기 때문에 뭐 합니까? 우리가 유기물을 많이 넣어야 돼요. 근데 유기물을 또 많이 넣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유기물이 가장 편한 것이 이제 농협에서 나오는 가축분 퇴비, 그게 이제 유기물입니다. 그 유기물을 이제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넣잖아요. 1년에 한 번씩 넣고 로타리 쳐놓고 두둑 만듭니다. 그런 유기물들이 많아야 우리나라는 좋은데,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 돌 자체가요, 화강암이에요. 화강암. 이 화강암은 영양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 화강암이 깨지고 깨지고 깨져서 우리나라는 대부분 흙이 그렇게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양이온 교환 수지가 낮아요.
이게 높으면 좋은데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즉 이 비료를 머금고 있는 능력 자체가 높을수록 좋은데 일단 우리나라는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유기물을 잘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퇴비를 많이 넣는 게 아니라 적정한 양, 1년 동안 쓸 적정한 양의 유기물을 정말로 잘 넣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고추 농사를 잘 짓는 분들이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그거를 많이 고민을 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여기 유기물 넣을 때도요, 그 퇴비도 부숙이 잘 안 된 게 있어요. 부숙이 잘 안 된 게 있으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밭에. 그러니까 부숙이 잘 된 퇴비를 반드시 넣을 수 있도록 하시고요. 지금은 이제 고추 이렇게 잘 키워놨잖아요. 잘 키워놨는데 지금 병충해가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방제는 꼭 주기적으로 꼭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방제 좀 잘 하시고 고추 잘 키워나가도록 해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